네. 안녕하세요. 검색광고 마케터 1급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검색광고 마케터 1급 자격시험 중 온라인 비즈니스와 검색광고의 이해 부분을 다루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검색광고 마케터의 개요를 먼저 살펴본 뒤 온라인 비즈니스를 이해하고 검색광고의 이해와 용어를 알아보고 결론 짓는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정보화 시대로 들어섬에 따라 최근 마케팅 시장은 일방향적 불특정 광고 방식에서 쌍방향적 온라인 디지털 마케팅이 중심이 되는 방식으로 변화하였는데요. 이로 인해 광고 대행사뿐 아니라 카카오, 네이버 등 많은 기업에서 디지털 비즈니스, 마케팅 및 검색 광고 분야에 전문 인력을 필요로 하고 있죠. 이에 대비한 검색 광고 마케터 1급 자격증은 효율적인 온라인 디지털 마케팅 분석, 전략 수립의 기본 지식을 배양하고 네이버, 카카오 등 국내 검색 광고 시스템의 실무 내용을 습득하며 온라인 광고 대행사 취업 대비 AE 실무 능력을 향상할 수 있는 효과적인 자격증입니다. 그렇다면 검색광고 마케터 1급의 시험 구성은 어떻게 될까요? 검색광고 마케터 1급의 검정 과목은 온라인비즈니스 및 디지털마케팅, 검색광고 실무 활용, 검색광고 활용 전략, 다음에 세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검정 방법은 객관식 40문항과 단답식 20문항을 90분 동안 평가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100점 만점에 평균 70점 이상 취득하셔야 하며 검정 방법별 40% 이상으로 취득하셔야 합니다. 그럼 검색광고 마케터 1급 중 온라인 비즈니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비즈니스는 말 그대로 인터넷을 이용하여 다양한 형태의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와 관련된 모든 거래 행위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비즈니스 활동을 이르는 말입니다. 이 온라인 비즈니스 모델이 성공하기 위해선 다음에 5대 성공 요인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 차별화된 콘텐츠 및 서비스입니다. 콘텐츠 과잉 시대에 자사의 콘텐츠 및 서비스는 확실한 차별점을 지녀야 고객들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지속적인 수익 창출입니다. 기업은 이윤을 기반으로 운영되므로 꾸준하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야 되겠죠? 세 번째로 특허입니다. 특허는 자사의 상품의 독점적 위치를 제공하고 경쟁 업체들에게는 엄청난 진입장벽이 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스피드로 기회의 선점입니다. 온라인 비즈니스는 기존 비즈니스에 비해 변화의 속도가 상당히 빠르므로 시장에 진입하고 철수하는 것까지 경쟁자보다 빨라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객 관점 및 고객 경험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온라인비즈니스의 유형은 거래의 대상, 제공가치, 거래 제품, 판매 방식에 따라 구분되는데요. 먼저 거래의 대상에 따라 구분해보면 B2B, BC, B2C, C2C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제공 가치에 따라서는 가격 지향형 모델, 맞춤형 서비스 지향형 모델, 편의 신속형 지향형 모델로 나누어집니다. 거래 제품에 따라서는 물류체계의 구축이 중요한 물리적 제품과 고객 체험을 유도하는 것인 디지털 제품으로 구분됩니다. 마지막으로 판매 방식에 따라서는 판매형, 중개형, 커뮤니티형, 정보 제공형으로 구분되어집니다. 우리가 온라인 비즈니스를 할 때 빠질 수 없는 세 가지에는 온라인 포털, 검색 엔진, 소셜미디어가 있는데요. 고객들은 보통 웹 접속 시 출발점이 되는 사이트인 온라인 포털을 들어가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프트웨어인 검색 엔진을 이용해 원하는 정보를 찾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사람들의 의견, 생각, 관점 등을 공유합니다. 여기서 검색 엔진을 자세히 살펴보자면 검색 엔진의 유형에는 디렉토리 검색, 인덱스 검색, 통합 검색이 있는데요. 디렉토리 검색의 대표적인 검색 엔진은 야후로 주제별로 분류 혹은 계층별로 정리하는 검색 엔진을 말합니다. 인덱스 검색의 대표적인 검색 엔진은 구글로 다양한 정보를 검색하여 정보를 얻는 검색 엔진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통합 검색의 대표적인 검색 엔진은 네이버로 모든 유형의 문서와 데이터 총망라한 검색 결과를 제공하는 검색 엔진을 말합니다. 이런 검색 엔진을 통해 노출하는 광고를 검색 광고라고 말하는데요. 다음으로 이 검색 광고가 무엇인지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광고는 검색 결과에 광고를 노출하여 잠재 고객을 이끄는 광고를 말합니다. 네이버, 카카오, 구글 등의 검색 엔진을 통해 노출되는 광고를 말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는 키워드 광고, SEM, SA, paid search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검색 광고에는 장단점이 존재하는데요. 먼저 검색 광고의 장점은 정확한 타겟팅이 가능하고 광고 효과를 즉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광고 운영 시스템에 통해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는 것과 CPC 광고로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는 점이죠. 더불어 노출 순위가 최대 클릭 비용 외에 광고 품질에 따라 달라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검색 광고의 단점에는 관리 리소스가 많이 투여되고 검색 광고 경쟁이 심화될 수 있다는 점과 부정 클릭 발생을 방지하기 어렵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초기 브랜드를 알리는 광고로는 적합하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검색 광고의 용어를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릭률은 노출수 대비 클릭수 비율을 말합니다. 전환율은 클릭수 대비 전환수 비율을 말합니다. CPA는 cost per action의 약자로 전환당 비용을 말하고요. ROAS는 Return on Ad Spend로 광고비 대비 수익률을 말합니다. ROI는 Return on Investment로 투자 대비 이익률을 말하죠. 마지막으로 컨버전은 광고를 통해 사이트로 유입 후 특정 전환을 취하는 것을 이르는 용어입니다. 마지막으로 검색 광고 기획 시 설정해야 하는 광고 목표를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광고 기획 시 먼저 구체적이고 명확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측정 가능한 것이어야 하고요. 또한 행동 지향적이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달성 가능한 기간을 명시해야 합니다. 디지털 정보화 시대에 온라인 디지털 마케팅이 중심이 되며 검색 엔진의 활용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는데요. 효율적인 온라인 디지털 마케팅 분석과 전략 수립을 할 수 있는 마케팅의 직무 자격 요건을 갖추시길 바라며 검색 광고 마케터 1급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